안녕하세요, 듬아예요. 오늘은 롱부츠 하울 영상입니다. 제가 작년에도 롱부츠 하울 영상을 올렸었는데 어, 작년 영상을 지금도 되게 많이 봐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이 부츠 어때요? 저 부츠 어때요? 이런 다이렉트가 되게 많이 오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 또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올해에도 롱부츠를 또 구매를 했거든요. <laughs> 제 작년에 엄청 추천했던 스타킹 부츠, 어, 스타킹 부츠를 정말 정말 잘 신었거든요. 제가 한 사 년 정도를 그걸 매년 구입해서 지금 계속 신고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뒤에 굽이 큐빅이 붙어 있다 보니까 평소 제 스타일이랑 잘 맞긴 한데 그래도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이나 이런 스타일에는 그 부츠가 어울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 그래서 조금 더 캐주얼한 스타일에 어울리는 부츠들을 좀 구매한다고 좀 또 구매를 해봤습니다. <laughs> 오늘 소개할 부츠 중에서는 딱 한 가지만 제가 너무 추천을 하고 싶고 나머지는 그냥 그랬던 부츠들이지만 또 여러분들에게는 어, 난 이런 스타일이 좋은데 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구매했던 것들을 같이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고고싱! 우선 가장 마음에 들었던 첫 번째 부츠입니다. 바로 요 부츠고요. 어, 요게 그냥 봐도 생각보다 길이감이 엄청 길죠. 어, 요게 마음에 들었던 점은 우선 앞코가 사각코, 사각인데 살짝 라운드된 스퀘어 코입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이런 사각이나, 어, 둥글게 된 부츠, 구두들을 좋아하는데 아무래도 뾰족한 그런 앞이 뾰족한 신발들을 신다 보면 신-, 발이 너무, 발이 너무 커 보이는 경향이 있어요. 보통 키 큰 사람들은 발도 좀 크기 때문에 거기에 뾰족코를 신으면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발이 엄청 커 보이길 원하지 않습니다. <laughs> 왜냐면 항상 컸기 때문에. 그리고, 어, 주변에서 이야기를 하면은 너 키가 몇이야? 어, 발도 크겠다. 아, 이게 기본 옵션이에요. 그냥 모든 사람이 그냥 기본 디폴트 값으로 생각하고 있는 값인 거죠. 그래서 저는 발까지 굳이 커 보이고 싶지 않은 느낌이 있어요. 기성 사이즈로 나오는 최대인 이제 이백오십, 딱 이백오십에 걸쳐져 있습니다. 운동화 같은 경우에는 이백사십오까지 신기도 하는데, 어, 그래도 이백오십 신는 게 가장 편하더라고요. 디자인을 보시면 여기 종아리 중간 정도부터 요 발끝까지 요 지퍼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고 벗을 때 뭐 그렇게 불편하거나 어렵다거나 하진 않아요. 그치만 스타킹 부츠만큼 호로록 신었다가 호로록 벗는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음.
이렇게 지퍼가 달려있고요. 그리고 굽은 삼 센티미터입니다. 굽은 굉장히 낮은 삼 센티미터예요. 어, 또 제가 여름에는 힐을 잘 신어요. 그리고 평소 운동화 같은 경우에도 굽이 있는 최소 사 센티미터, 보통 오 센티미터 정도는 깔려있는 굽 있는 운동화를 많이 신습니다. 근데 부츠 같은 경우에, 그 특히 겨울 신발 같은 경우에는 굽이 오 센티미터 이상이 넘어가게 되면 음, 좀 패딩이나 아니면 아우터, 옷, 코트를 입더라도 이게 뭔가 여기가 되게 부해지기 때문에 부해지고 여기까지 커지면 너무 거대해지는 느낌이 <laughs> 있어요. 제가 여름에는 그런 소리를 못 듣는데 겨울에 그냥 꽁꽁 싸매고 나가면 주변에서 갑자기 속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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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면서 거인이다 거인 있어요. 이런 사람이 없을 것 같죠. 되게 무례한 발언이고, 그리고 제가 그렇게 뭐 덩치가 있거나 이런 편이 아니기 때문에 되게 사실 마른 편이에요. 마른 편이기 때문에 그런 소리를 못 들을 것 같지만 들어요. <laughs> 그래서, 어, 뭐 사실 그런 거에 신경을 안 쓰면 되지만 이게 또 마냥 그렇진 않단 말이에요. 아시죠? 여러분들 그냥 지나가는데 누가 야, 오늘 쟤 옷 되게 못 입었어. 아, 쟤 옷 되게 이상해. 뭐야, 패션 테러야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나는 내 패션이 마음에 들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신경이 쓰이고, 하, 오늘 또 다른 사람들이 뭔가 날 쳐다봤을 때 옷 때문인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 거예요. <laughs> 그래서 겨울에는 제가 굽 높은 걸 그렇게 많이 선호하지 않는 편이라서 굽은 요 삼 센티미터라 굉장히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아무튼 이걸 신었을 때 어, 허벅지 중간까지는 아닌데 중간에 살짝 밑에까지 오는 길이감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긴 길이감으로 신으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요 부츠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그리고 앞으로 되게 잘 신을 것 같은데 되게 마음에 들었던 점은 흘러내림이 없어요. 여기 쇼핑몰 사장님인지 뭐 모델이신지 하시는 분이 키가 백칠십이었던 것 같아요. 백칠십. 그래서 자기도 이제 이런 허벅지 정도까지는 올라오는 그런 싸이하이 부츠를 가지고 싶었다 하시면서 이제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냉큼 구매해봤는데 아주 아주 마음에 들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여기 부츠를 꼭 하나씩은 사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게 블랙밖에 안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장사가 좀 잘 되면 다른 컬러도 좀 내주고 그러시겠죠? 아무튼 안 망하고 좀 이런 것 좀 많이 팔아주셨으면 하는 바람에 <laughs> 모든 분들이 이걸 좀 구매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제 지분 있는 건 아니고요. 광고도 아니고 협찬도 아닙니다. 그래서 아무튼 되게 잘 신고 있는 부츠인데 흘러내림이 어느 정도로 없냐면 제가 하루 동안 신고 나가서 그 흘러내린 상태랑 그리고 나머지 흘러내린 쪽은 쫙 끌어올려서 비교 영상을 찍어놨어요.
내가 너무 얼마나 마음에 들었으면은 이걸 신고 나가서 밖에서 굳이 영상을 또 찍었겠어. 진짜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한 삼 센티미터 정도? 그냥 걸으면서 살짝 흘러내리는 정도 외에는 흘러내림이 없었어요. 왜냐면 요게 이렇게 살짝 힘없는 이렇게 후들후들한 소재이긴 한데, 근데 보통 이런 스웨이드 재질의 부츠, 그러니까 힘없는 소재의 부츠랑은 조금 다르게 그거보단 힘이 있어요. 제가 이 다음번에 소개할 부츠가 이건데 이거는 굉장히 힘이 없어요. 근데 얘는 그래도 소재 자체가 조금 힘있게 받쳐주는 그런 타입이에요. 그래서 이런 타입의 부츠들이 흘러내림이 적더라고요. 아무튼 오만 가지 다 마음에 드는 부츠인데 살짝의 단점이 있습니다. 살짝의 단점은 냄새가 난다. <laughs> 아니, 냄새가 후기에서도 그랬어요. 다들 냄새가 난다고. 냄새가 나는데 실제로 받았는데 냄새가 안 나는 거예요. 저는 와, 나는 운이 좋다. 너무 좋다. 이 냄새도 안 난다. 하고 신고 딱 나갔는데 이게 신었을 때 나는 냄새 있죠. 신었을 때 옆 사람은 못 맡아요. 옆 사람은 못 맡는데 내 이 밑에서 이렇게 스물스물스물스물 올라오는 그 신발 냄새. 그 신발 냄새가 납니다. 그리고 나름 뭐 단점이라고 해야 될지도 모르겠는데 요 앞코 부분, 이렇게 여기 접히는 부분 있죠? 여기가 살짝 하드하게 모양이 잡혀 있어요. 그래서 걸을 때 처음에 요 발등 부분이 살짝 거슬려요. 이거 어, 걸을 때마다 발등이 살짝 이렇게 살짝 조금씩 눌리는 기분이 들긴 드는데 발볼 자체도 넓고 발등 자체도 그렇게 좁지 않게 좀 넓게 나와서 그렇게까지 거슬릴 정도는 아닙니다. 한 두 번 정도 신으니까 이 부분은 되게 부드러워져서 괜찮았어요. 아무튼 내가 이런 싸이하이, 완전 니아이 부츠를 찾고 계셨다 하시는 분들은 추천합니다. 두 번째 부츠는 요겁니다. 사실 이 부츠는 제가 첫 번째 부츠랑 같은 건데 컬러만 다른 건 줄 알고 구매를 했던 부츠예요. 근데 아예 다른 제품이더라고요. 아마 저 부츠는 저 사이트에서만 판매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요것도 그래도 어쨌든 살짝 사각코, 그리고 굽도 굉장히 낮은 굽입니다. 근데 얘는 제가 잘 안 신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신었을 때 핏은 너무 예뻐요. 사실 첫 번째 부츠보다는 훨씬 훨씬 더 예쁘거든요. 다리 라인을 엄청 잘 잡아줘서. 근데 단점은 뭐냐면 요게 또 이거 있죠. 구두에다가 천을 더 씌워서 이렇게 만들어진 부츠예요. 그래서 요 발 뒤꿈치 요런 부분도 너무 하드하고 이 전체적인 요 부분이 그렇게까지 편하진 않아요. 그리고 제가 발볼이 좁은 편은 아니에요. 엄청 넓진 않은데 좁은 편은 아니라서 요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이 첫 번째 부츠랑 비교했을 때 발볼 부분의 넓이 차이가 조금 나죠. 이렇게 포개 보면 좀 더 나는데 이게 되게 큰 차이거든요.
꽤 발볼의 넓이 차이가 납니다. 아무튼 그래도 이게 핏은 예뻐요. 다리 라인이 엄청 예쁘게 드러나는 부츠입니다. 어, 길이는 아까 부츠보다는 조금 더 짧게 무릎을 되게 조금 넉넉하게 덮을 정도로 길이감이 오고요. 아마 이런 힘없는 스웨이드 타입은 여러분들이 구매했을 때 웬만한 모든 부츠들이 흘러내림이 되게 심할 거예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좀 줄줄줄 흘러내리는 느낌이 있긴 했지만 애당초 조금 길이감이 길기 때문에 흘러내려도 막 무릎 밑으로 주-, 완전 주르륵 흘러내리는 느낌은 아니고 딱 무릎 선까지 멈춰서 흘러내림이 있는 정도의 부츠였습니다. 어, 이런 부츠들 만약에 조금 더 흘러내림 없이 신고 싶으신 분들은 좀 귀찮긴 하지만 요 안쪽 딱 요 끝 라인, 끝 라인에다가 실리콘을 한번 덧대어 주시면 그래도 좀 덜 흘러내리게 신으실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팬티 스타킹을 신고 여기 실리콘을 처리를 했다 하면은 얘가 부츠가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면서 팬티 스타킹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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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당겨지면서 좀 스타킹이 내려간다는 느낌을 받을 수는 있어요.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아무튼 흘러내림 없이 신고 싶다면 그렇게 신으시면 됩니다. 라인은 예쁜 부츠이기 때문에 조금의 흘러내림 정도는 내가 감수할 수 있다. 막 완전 줄줄줄 흘러내리는 게 아니니까 그 정도는 괜찮아 하시는 분들은 추천합니다. 세 번째 부츠입니다. 아까 첫 번째랑 비교하니까 얘가 되게 짧아 보이지만 얘도 어쨌든 무릎 위로 올라오는 부츠거든요. 근데 요거는 제가 아, 이 코 라인이랑 이런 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 코 둥글게 이렇게 빠진 거며 요 옆 라인이 진짜 예쁘게 나왔어요. 그리고 굽도 어, 완전 저는 사실 삼 센티미터보단 오 센티미터 정도까지는 허용을 하는 편이기 때문에 오 센티미터에 가까운 정도를 좀 더 좋아하긴 합니다. 이게 어, 키가 커 보이거나 등치가 커 보이는 건 싫긴 해도 또 이렇게 비율이 좋아 보이는 것도 좋잖아요. 그쵸? 그래서 오 센티미터 정도는, 음, 이라는 게 있어요. 아무튼 굽도 적당하고 그리고 신발 편하기도 편합니다. 그리고 이 무엇보다 이 소재 자체가 겨울에 이거 신으면 발 안 시려. 진짜 바지 입는 것보다 훨씬 따뜻하게 겨울을 날 수 있어요. 아예 완전 이 방수천 같이 되어 있거든요. 아마 눈이나 이런 게 와도 스미는 거 없이 다 막아줄 거예요. 그래서 정말 정말 너무 마음에 든 부츠 중에 하나고, 또 여기 끝에서부터 부츠, 부츠 가장 윗부분부터 요 발 끝까지 지퍼 처리가 되어 있어서 신고 벗기도 제일 편한 부츠입니다. 다리 라인이 진짜 예뻐 보이는 부츠라고 해가지고 제가 인스타그램에 엄청 얘가 홍보가 뜨는 거예요. 그래서 광고가 뜨길래 구매를 했는데 어... 좀 아니었어요. <laughs> 진짜 정말 너무 다 마음에 드는데 핏이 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어, 여러분들이 신었을 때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거 후기가 되게 좋았어요. 특히 키 크신 분들 중에서도 다리 두께가 조금은 있으신 분들이 신었을 때 정말 너무 좋았다라고 후기가 나와 있거든요. 그런데 제 자랑 <laughs> 자랑이에요. 사실 자랑이에요. 자랑인데 되게 극대노하지 마시고요. 이거는 진짜 저희 집 유전이에요. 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저희 집 전체 가족 구성원 모두가 다리가 좀 예쁜 편이에요. 남자인 가족들도 다리가 되게 예쁘게 곧게 뻗은 편입니다. 다리 알도 잘 안 생기고 근육도 잘 안 생기고, 근육이 안 생기는 거 조금 안 좋은 것 같긴 하지만 아무튼 저는 좋아요. 그래서 아무튼 이게 유전적인 건데, 그래서 제가 웬만한 백육십 대 분들보다, 그리고 웬만한 저, 제 나이 또래 분들보다 발목이나 종아리가 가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츠를 신었을 때는 발목 라인이랑 이런 거를 하나도 못 잡아주더라고요. 그래서 발목 라인이 완전 이렇게 우는데 그냥 자글자글하게 이렇게 살짝 우는 게 아니라 뚝뚝뚝 이렇게 그냥 뭔가 그냥 얘가 너무 남아돌아서 톡 튀어나와 있는 것처럼 울어가지고 저는 이렇게 예쁘진 않았어요. 이 부츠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리 라인이, 어, 허벅지 라인까지는 예쁜데 내가 종아리는 조금 더 두꺼운 느낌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 부츠를 신었을 때 다리 라인이 훨씬 얇아 보이고 예뻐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제가 후기를 엄청 많이 찾아봤거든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부츠는 이겁니다. 근데 이거는 구매를 했다라고 하기보다는 제가 예전부터 신던 부츠예요. 근데 원래 이 모양이 아니었습니다. 원래 굽이 십 센티미터였고요. 그리고 갑옷이가 좀 있었고, 그리고 통도 조금 더 넓은 편이었는데, 근데 이거는 부츠를 전체적으로 수선을 했어요. 어, 보통 여러분들이 싸이하이 부츠, 롱부츠라고 검색을 하면 이렇게 길다란 부츠에다가 굽이 요따시만한 부츠들을 되게 많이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저는 이걸 다바걸에서 구매를 했던 거고 지금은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 아무튼 요 부츠도 여기 끝에서부터 요 끝까지 지퍼로 되어 있어서 신고 벗기에도 되게 편안한 부츠였는데, 근데 이제 굽이 십 센티미터가 되니까 너무 좀 힘든 거예요. 불편하기도 하고 불편하고, 예전에는 제가 십 센티미터짜리 힐을 되게 잘 신었지만 하, 이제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으면서 굽도 한 <laughs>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낮아지더라고요. 제가 허용되는, 제 체력이 허용되는 그 굽 높이가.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번에 수리를 맡겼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부츠를 구매하고 싶은데 내 마음에 쏙 드는 부츠가 없어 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처럼 이렇게 수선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보통 부츠나 구두나 모든 굽들 같은 경우에는 어, 최대 삼, 사 센티미터 정도까지는 낮출 수 있어요. 물론 신발에 따라 느낌이 다르겠지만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부츠, 힐 이런 것들은 한 삼, 사 센티미터 정도까지는 최대한 낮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요 앞에 갑옷이를 빼고 요 굽을 낮춰가지고 요 정도 굽으로 만들었고, 요 부츠 라인, 요 부츠 라인도 원래 요렇게 쏙 해가지고 들어가는 요 라인이 아니었어요. 요 라인이 아니었는데 요 부분도 전체적으로 조금 타이트하게 딱 맞춰서 줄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줄이는 비용은 뭐 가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얼마 줬지? 한 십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아니면 여러분들 백화점에서 부츠를 구매하면 거의 웬만한 것들을 다 수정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마음에 들긴 하는데 뭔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어. 그러면 보통은 이런 앞코, 앞코 라인을 어떻게 어떤 모양으로 할 건지, 그리고 굽, 그리고 요 폭까지 대체적으로는 수정이 가능합니다. 올해 롱부츠는 저는 여기서 딱 끝내도록 할 겁니다. 진짜 다짐했어. 마음 먹었어. 오늘도 이렇게 저의 쓸데없는 <laughs> 하울, 롱부츠 하울 영상 보여드렸는데 어, 여러분들이 또 구매하실 만한 제품이 있었을 거예요. <laughs> 진짜 그럴 거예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